우리는 기후변화 시나리오를 참고해 미래의 기후변화를 예측하고 대비할 수 있습니다. 기후변화 시나리오는 기후변화 예측 모델을 통해 계산된 미래 기후에 대한 전망 정보로 온실가스, 미세먼지, 도시화 등의 인간 활동이 기후에 미치는 영향을 파악하여 기후위기에 대비합니다. 다양한 미래 예측을 위해 배출량 정보뿐만 아니라 가상지구를 모델링하는 기후변화 예측 모델과 슈퍼컴퓨터와 같은 과학기술을 활용해 다양한 미래 상황을 예측합니다. 미래를 예측하는 이 시나리오는 어떻게 만든 걸까요? 전지구 기후변화 시나리오를 산출하기 위해 먼저 산업화 이전 기후 조건을 적용해 규준 실험을 수행합니다. 규준 실험은 인위적 영향이 없는 모델의 변화를 알기 위한 실험입니다. 이 결과를 사용해 천팔백오십 년부터 현재까지 관측된 기후 강제력의 영향을 받은 기후를 시뮬레이션합니다. 이 자료의 마지막 값을 초기 조건으로 놓고 에스에스피에 따른 이천백 년까지의 미래 전망을 모의합니다. 전지구 기후 모델에서 표현할 수 없는 작은 규모의 대기현상과 복잡한 지형 효과를 반영한 미래 전망을 위해 국립기상과학원은 지역기후 예측 모델을 이용하여 이십오 킬로미터 해상도의 동아시아 지역 기후변화 시나리오를 산출합니다. 더 나아가 우리나라 각각의 동네별 기후변화까지 전망할 수 있는 일 킬로미터 해상도의 상세 기후변화 시나리오를 산출했습니다. 통계적인 방법을 통해 오차를 최소화한 상세 시나리오는 한반도의 복잡한 지형 특성이 반영된 더욱 신뢰성 있는 자료입니다. 이런 시나리오들은 각 국가 및 지자체 단위의 기후변화 적응 대책 수립을 지원하는 데 활용됩니다. 기후변화 연구의 지속적 확대, 우리의 내일이 달라집니다. 국립기상과학원.